안녕하십니까, 리치입니다. 로스앤젤레스 공항에 도착했고요. 심사는 의외로 심플했어요. 뭐 며칠 정도 여행할 건지, 그리고 뭐 현금은 얼마나 들고 있는지, 그리고 return ticket 있냐고 물어보더라고요. 근데 저는 return ticket이 아니고 멕시코로 갈 거라고 했더니 보여줄 수 있냐고 해서 보여주니까 처음이라서 그런지 지문 등록을 하더라고요. 숙소 잡아놓은 데까지 우선 가야 되니까. 공항 셔틀이 있어요. 공항에서 호텔까지 70달러 나왔습니다. <laughs> 지금까지 제가 여행한 것 중에서 택시 요금으로 제일 많이 나온 금액이 아닌가. 그리고 와, 뭐 영어 속도가 너무 속사포로 막 영어를 해가지고 뭐라고 얘기하는지 잘 못 들었는데, deposit인지 이게 city tax인지 하여튼 뭘로 또 50달러를 또 뜯어갔어요, 호텔에서. 아, 자본주의의 나라답게 그냥 아주 돈 나가는 소리가 쨍그랑 쨍그랑 들리는구만. 환전하는 곳이 또 잘 안 보이네. 인터넷으로 뒤져봤는데도 지금 시간이 6시가 좀 안 됐는데 거의 대부분 문 닫았어요. 이게 지금 대형마트의 즉석 코너에 있는 거 샀거든요. 얘가 15달러 조금 넘는 것 같고, 얘랑 얘랑 합쳐가지고 아무튼 다 합쳐서 26달러 정도 나왔어요. 요거는 체리고, 그럼 물이 좀 비싸요, 미국이. 물 이거 하나에 2.7달러 정도? 보통 물이 그냥 한 3달러 이상 되더라고요. 미쳤어요, 여기 물가가. 무슨 물이 왜 이렇게 비싼 거야 도대체. 이거는 미트볼. 미트볼 그냥 그래요. 이거는 칠리 맛 치킨인데 우리나라 양념치킨 맛. 딱딱하고 맛없어요. 쌀이 완전 돌이야. 둘째 날 아침이 밝았고요. 지금 여기 한인타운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. 유심 파는 데가 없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한인타운 쪽에 유심 파는 곳이 있어가지고 거기 이제 살살 그냥 동네 구경도 할 겸 걸어가는데, 다리 밑에나 여기 앞에 이런 데 보면은 그 홈리스 분들이 이제 이렇게 거주하는 곳들이 종종 보여요. 건너야 되는데 jaywalk를 해야 되겠네. 그런 말 아시는지 모르겠는데 가난은 나라도 구제 못한다는 이야기가 있더라고요. 미국이라는 나라가 달러를 그냥 물 쓰듯이 그냥 찍어내면 되는 나라인데, 그런 나라인데도 불구하고 심지어 막 여기저기에서 돈도 어마어마한 돈을 걷어들이고 있는 이 나라가 홈리스가 저렇게 많다는 게 참 아이러니하죠. 근데 대부분 그 홈리스 분들이 그 alcoholic이나 아니면은 이제 마약에 중독돼서 이제 재산 다 날리고 이제 이렇게 길에 나앉은 분들이 꽤 많다고 하더라고요. 이제 한인타운에 들어온 것 같아요. 여기 한글이 보이기 시작합니다. 온누리교회. 로스앤젤레스에도 온누리교회가 있네. 여기 또 경찰차 아니에요. 소방차, 소방차. <laughs> 소방차가 어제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열심히 일을 하고 있습니다.
와, 삼성 칼라. <laughs> 야, 저 광고판 못해도 50년 이상은 돼 보이는 그런. <laughs> 야, 진짜 대박이다 저거.
Line 206, Vermont Adams Station. There's no smoking, drinking, and drugs and operate the planet.
그냥 타라는데? 개쿨한데? 근데 그냥 기사님 손짓으로 <laughs> 엄청 쿨하게 그냥. 그냥. 근데 캠핑카가 지금 다 동났어요. 뭐 무슨 무슨 day라고 그랬는데 까먹었어. 그래가지고 캠핑카는 구할 수도 없고 있어도 엄청 비싸고 뭐 할 수 있는 게 없어요. 미국 와서 그러고 보니까 버거를 한 번도 안 먹어봤네. 뭐 쉑쉑이나 뭐 이런 데가 뭐 괜찮다는 이야기는 들었는데 버거 종류도 워낙에 많다 보니까 또 잘 보이지도 않아요 이게. 어거지로 막 이름을 찾아서 막 가야 있지. 웬만큼 돌아다녀 가지고는 이거 보이지도 않아요. 야, 미국 지금 여기 렌트카 업체에 갔다 왔는데요. 미국에서 렌트카 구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. 제가 원하는 종류의 차를 찾기가 정말 어렵고 있다 하면은 좀 비싸고 많이. 지금 북창순두부 와 있거든요. 세트 메뉴 시켰는데 팁까지 $36 나왔어요. 아무도 모르겠어요. 아는 이름이 없어. <laughs> 아는 이름 한번 찾아보자. <laughs> 할리우드 사인 밑에 있는 동네 여기가 조용하고 집들도 되게 이쁘장하고 여기는 좀 사람 사는 동네 같네요. 여기는 동네가 이쁘네요 여기. 아, 버스 요 사인까지 올라가는지 모르겠는데 버스가 무료던데 그냥 계속 타고 있어 볼 걸 그랬네. 보이죠? 할리우드 사인. 여기 꽃길 완전 이쁜데? 엄청 가까운데 아직도 한참 가야 돼. 멀어. <laughs> 강아지 산책 엄청 시키네. 꼭대기까지 올라가는 길이 있을 것 같았는데 없네. 저 샛길로 막 올라가야 되는가 보네. 아니 이게 꽃이 그 화장실 변기 청소기 같이 생겼어요. <laughs> 아니 꽃이 어떻게 저렇게 생겼대.